여드름이란 털을 만드는 모낭에 붙어있는 피지선에 발생하는 만성염증성 질환이에요. 보통 청춘의 상징이라고 해서 사춘기에만 나타나는 것으로 알고 계신 분들이 많지만 경우에 따라 성인에게도 나타날 수 있으며 현대에는 성인 여드름 환자 수가 점점 증가하는 추세인데요. 사춘기 여드름과 성인 여드름이 모두 똑같은 여드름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지만 형태와 원인 등이 다르고 그에 따라 치료법도 달라져야 하기 때문에 차이를 꼭 인지하고 있는 게 좋아요. 먼저 사춘기 여드름부터 알아볼게요. 사춘기 여드름은 성호르몬이 원인이 되어 나타나는 것이며 주로 이마나 코, 티존에 많이 발생해요. 그리고 대부분 농이 차있지 않은 비염증성 좁쌀 여드름 형태로 잘 관찰돼요. 다음으로 성인 여드름인데요. 성인 여드름은 사춘기 여드름보다 복합적인 원인으로 인해 나타나고 주로 턱이나 입가, 목인 유존에 많이 발생해요. 특히 화농성이나 결절성의 형태로 많이 관찰되며 재발이 잦다는 특징이 있어요. 먼저 사춘기 여드름은 초등학교 고학년이나 중학교 일, 이학년이 되었을 때 나타나는 분들이 많아요. 그 이유는 이때 성장 호르몬이 많이 분비되기 때문인데요. 특히 안드로겐이라는 호르몬이 혈중 고농도로 흐르게 돼요. 이 호르몬은 피부의 피지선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쳐 피지의 분비를 늘리고 동시에 모공을 막는 역할을 해 사춘기 여드름으로 이어지게 만드는 것이죠. 성인의 경우는 사춘기 여드름에서 자극을 받아 이어진 케이스가 있고 스트레스와 화장 습관, 그 외 여러 가지 복잡한 원인으로 발생할 수 있어요. 우선 가장 대표적 원인인 스트레스와 여드름의 상관관계에 대해 알아볼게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뇌는 스트레스를 해소시키기 위해 부신피질에서 코티졸이라는 호르몬을 분비시켜요. 코티졸이 분비될 때 동일한 부위에서 남성 호르몬도 함께 분비되는데요. 사춘기 여드름과 마찬가지로 피지 모공에 영향을 미쳐 성인 여드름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다음으로 화장품의 성분이 있는데요. 모공을 막거나 여드름을 유발하는 성분의 제품을 사용해서 여드름이 생기기도 해요. 이 외에도 불규칙한 생활, 환경의 변화, 식습관, 술, 담배, 체내 문제 등이 성인 여드름의 원인으로 꼽혀요. 여드름은 자연스럽게 낫지 않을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사춘기 여드름의 경우는 스트레스로 인해 대인관계, 학업 및 일상생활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그리고 방치하면 여드름이 더욱 심화될 수 있고 피부결의 변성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치료가 필수인데요. 사춘기 여드름의 유형인 비염증성 여드름은 우선 함부로 압출을 진행했다간 염증으로 번질 수 있기 때문에 압출보다는 각질로 막힌 모공을 열어주고 과잉 피지를 조절해주는 방식으로 치료가 이루어져야 해요. 후한의원에서는 홈케어 제품과 아쿠아필, 후윤약초 필링으로 치료하고 있어요. 반면에 성인 여드름은 염증성 여드름의 유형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피지와 고름을 제거하고 빨리 아물게 만드는 게 중요해요. 후한의원에서는 압출과 피파침으로 염증을 제어하고 필요한 경우 한약을 처방하는 방법으로 치료가 이루어져요.
우선 사춘기에는 학업으로 인해 생활 패턴이 망가질 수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도 수면 시간과 수면의 질을 높이는 것이 여드름 관리에 도움이 돼요. 기름지고 자극적인 음식은 피지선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피해주시는 것이 좋아요. 성인은 화장을 하는 일이 잦기 때문에 귀가 후에는 이물질이 모공을 막지 않도록 깨끗이 세안해 주어야 해요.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가지고 스트레스를 잘 관리해 주시는 것도 중요하답니다. 사춘기 여드름, 성인 여드름이 궁금했다면 전문가와 상의하세요.